안녕하세요. 이주입니다. 오늘은 일월 삼십일일, <clears throat> 일월의 마지막 날이고요. 어, 휴가 끝나고, 어, 설 연휴가 끝나고 중간에 주말을 지내기 전에 샌드위치 날짜거든요. 어, 출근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시겠지만 저는 오늘도 묵묵하게 저의 일을 하기 위해서 출근을 했습니다. 사실 추석 설 연휴 때도 제가 시댁에 가면서 지금 시댁 가족분들 보장 분석부터 좀 해드리려고 어, 야심차게 노트북이랑 다 들고 갔었는데 사실 못했어요. 음, 생각보다 가족분들이 너무 많이 오셔서 진짜 한 이삼십 명 정도는 한 번에 싹 모였다가 <laughs> 좀 싹 헤어지면서 제가 지금 따로 소통을 하거나 대화를 좀 이어나갈 만한 상황이 되지가 않았거든요. 사실 그래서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어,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이 다음에 다시 한번 방문을 드려서 좀 해드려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오늘 콜드콜로 만나 뵀었던 사장님, 그리고 뭐 가망 고객이라고 볼 수 있는 고객님들 몇 분, 어, 계약을 하시진 않았지만 제가 인사차 드리려고 지금 나왔는데요. 어, 가게 문들이 닫혀 있고 부재이시고 이러시네요. 약간 가는 날이 장난인 건지 오늘 날이 또 날씨까지 좋지 않아서 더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 약간 당황스럽지만 음, 이제 사무실에 들어가서 아직 설계 마무리하지 못한 거, 어, 다시 하려고 하거든요. 음, 그리고 오늘, 어, 하나, 어, 저, 제가 아직 저에게 계약을 하신 분은 아니시지만, 어, 지난번에 계약을 해주신 분이 소개를 해주신 지인분이세요. 어, 여자친구분이신데, 어, 이분까지도 같이 설계 의뢰를 받아서 지금 하고 있는 중인데, 어, 이야기를 하는 도중에, 음, 보험금을 한 삼 년이 아직 조금 안 되신 분인데, 아, 사, 삼 년이 아직 안 지났는데, 어, 보험금을 못 받으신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고가 났었었던, 교통사고가 났었던 적이 있었는데, 어, 자부상이 되어 있는데도 운전자 보험에서 따로 받지를 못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소통하는 과정에서 그거를 캐치를 해서 오늘 청구까지 다 해드린 상태예요. 음, 어떻게 보면 아직 저에게 계약을 하신 분은 아니시기 때문에 제가 해드려야 할 의무는 없지만 이렇게 함으로써 또, 음, 저에게 신뢰가 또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하마터면 못 받을 뻔한 그런 보험금을 제가 찾아드렸다라는, 어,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기쁜 하루인 것 같네요. 어, 우선은 다음 주에 다시 만나기로 지금 약속이 되어 있어서 다음 주에 만나 뵙고 다시, 어, 진행 과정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